1번 서로 다른 두 실수 xy에 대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좌변하고 우변이 같다는 얘기인데 복소수의 상등을 이용해야 되겠죠? 실수부는 실수부끼리 같다, 허수부는 허수부끼리 같다. 그럼 실수부끼리 같다고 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2x 넘어가면 마이너스 2x 되고요. Y 넘어가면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4y 가 0 되는 거죠. 서로 갖다 놨으니까. 그럼 얘 x 빼기 y로 묶어내면 어떻게 돼요? 앞에는 x 플러스 y, 뒤에는 마이너스 4는 0. 그럼 얘가 0 되거나 얘가 0 돼야 되는데 x, y가 지금 서로 다른이라고 했으니까 얘가 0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럼 x 플러스 y가 4라고 말한 거지 일단은. 근데 허수부 비교할게요. 허수부는 5-xy는 2, xy는 3. 공식 잘 써봐 이런 거지. X 플러스 y 3제곱은 x3제곱 y 3제곱은 x 플러스 y의 3제곱 마이너스 3xy x 플러스 y 요게 집어 넣어야 되잖아. 넣어볼게. 64 얘가 4고 마이너스 36 그러면 28. 얘가 답이네요. 2번 두 복소수 xy에 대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나왔어요. 자, 통분해 볼게요. xy분의 x3제곱 더하기 y3제곱입니다. x3제곱부터 갈게요. 자, 2분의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i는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잖아. 마이너스 1. 2분의 1, 여기 앞에 1일 때 마이너스 1이라고 그랬죠? 그럼 얘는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1이야. 역수도 마이너스 1이겠지, 당연히. 마이너스 1인 거고요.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야. 얘 역수 취하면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죠. 그럼 2분의 1 마이너스 루트 3i는 세제곱하면 1이라고 그랬어. 그럼 역수를 세제곱해서 1이면 뭐 원래 수도 1이겠지. 그럼 y3제곱도 1이야. 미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y3제곱은 마이너스 1 이렇게 됐어. 그럼 뭐만 하면 돼? xy만 하면 되잖아. Xy는 분자는 곱하면 4고 분모는 제곱 빼기 제곱 1 빼기 3i제곱은 4죠. 1이네? 그럼 어떻게 돼? 1분의 마이너스 2. 정답은 마이너스 2. 이렇게 할 수 있네요. 6번 FZ는 Z하고 Z바를 곱하는 거래요. 자, Z는 A 플러스 BI라고 놓을게요. 그럼 Z바는 A 마이너스 BI고 그럼 FZ는 두 개 곱하는 거니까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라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야. 결국에 저 함수는 실수부하고 허수부를 다 제곱해서 더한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럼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니까 얘는 0보다 크거나 같다 성립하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아요. 기역을 한 거예요 지금. 기역 맞다. 네, 니은 볼게요. Z 플러스 W를 이제 집어 넣어야 되는데 W를 C 플러스 DI라고 놓을게요. 그러면 W bar는 C 마이너스 DI 이렇게 되는데 Z 더하기 W 한번 해보죠. 그럼 바로 해볼까요 그냥? F, Z 더하기 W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라고 그랬죠? 자, 얘랑 얘랑 더하면 실수부가 A 더하기 C잖아요. A 더하기 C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 얘랑 얘랑 더하면 허수부가 B 더하기 D죠. 그거 제곱하면은 B 더하기 D의 제곱 이렇게 돼요. 얘가 FZ 더하기 FW랑 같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근데 FZ는 A제곱 더하기 B제곱이고 FW는 C제곱 더하기 D제곱 이렇게 돼요. 그럼 얘랑 같은 게 아니잖아요, 지금. 전개하면 다르죠? 그러니까 니은 아니야. 그 다음에 디귿. FZW. 그럼 ZW를 먼저 생각해야겠네요. 먼저 곱해볼게요. Z하고 W를 곱해보자. 얘랑 얘 곱하는 거야. 그럼 실수부가 뭐가 나오냐면 AC, BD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BD 이렇게 나오고 허수부는 AD, BC 나오죠. 허수부는 AD 더하기 BC의 I 이렇게 돼요. 이게 ZW야. 그러면 FZW는 실수부 제곱 더하기 허수부 제곱이라고 했으니까 실수부 AC-BD의 제곱 더하기 허수부 AD 플러스 BC의 제곱 이거야. 정리 한번 해볼게. A제곱 C제곱 B제곱 D제곱 두 배의 ABCD 두 배의 ABCD 그건 없어지죠. 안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A제곱 D제곱 B제곱 C제곱 이게 FZW야. 그럼 FZ하고 FW 곱하는 건 뭐야? FZ 곱하기 FW는 FZ는 A제곱 더하기 B제곱, FW는 C제곱 더하기 D제곱. 얘가 서로 같냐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전개해보니까 같네. 그래서 디귿이 맞다. 정답은 기역 디귿.
7번 복소수 x에 대하여 다음 식의 값을 구하시오. 자, 일단은 저 식 나오면은 세제곱하면 뭐라는 게 이미 보여야 돼, 사실은. 세제곱하면 뭐죠?
마이너스.
x3제곱하면 얘가 1일 때 마이너스 1로 마이너스 1 플러스 1이라고 했잖아. 마이너스 1이야. 그럼 이게 나오면 넘어가면 x제곱 플러스 1이 0이니까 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어야 되는데 얘가 0은 아니죠. x가 마이너스 아니니까. 그럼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식이 너하고 너야. 알겠어? 근데 외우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뭐 이거 보는 순간 아 이거 세제곱하면 마이너스 모를 수도 있지. 그러면 어떻게 한다 그랬어? 양변에 2 곱하고 1 넘어가. 그 다음에 루트 3i 써. 얘를 제곱해. 제곱하면 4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얘 제곱하면 마3 넘어가고 4 나누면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해서 하는 거야. 알겠죠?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하고 여기 양변에 x 플러스 1 곱해서 x세제곱 마이너스 1 거기까지 구하는 거야. 그럼 똑같죠? 보라색으로 하던 녹색으로 하던 똑같다. 그럼 일로 넘어가 보자. x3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6제곱은 1이죠. 그럼 제 앞에 거는 그냥 x거든요. x. x6제곱 1이니까 마이너스 1이야. 자, x의 3제곱이 마이너스 1이야. 자, 집중. x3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얘는 x제곱만 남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5x제곱 일단 이렇게 쓸게요. 그러니까 얘는 그냥 x제곱 그대로 쓰자. 마이너스 2x 플러스를 다 그대로 쓸게요. 정리 한번 하려고. 정리하면은 마이너스 x의 제곱 마이너스 x 이렇게 남네. 근데 여기 보니까 얘가 0인데 x제곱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x제곱이죠? 마이너스 x제곱이 마이너스 x 플러스 1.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돼버리네. 그럼 저기다 마이 곱하면 뭐예요? 마이 곱하면 마이 1 마이너스 루트 3i 마이너스 루트 3i 이게 답이 되겠네.
쌤, 근데 다.